예를 들어서 구토, 설사, 아니면은 어떤 아이들은 막 비틀거리기도 하고 발작을 나타나기도 하고 침을 많이 흘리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발렌타인데이도 맞이하고, 실제로 발렌타인데이라든지 아니면 화이트데이 기간에는 아이들이 초콜릿이라든지 어떠한 그 초콜릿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을 먹고 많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될 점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럴 때 병원에 꼭 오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초콜릿이 왜 위험하냐 하면은 이제 아이들의 초콜릿에 대한 민감도는 다 달라요. 어떤 애들은 조금만 먹어도 증상이 강하게 나타나고, 어떤 아이들은 많이 먹어도 그냥 무증상으로 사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그 성분 중에 테오브로마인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그 성분이 실제 강아지들한테 많이 중독 증상을 일으키는 성분이에요. 정확한 용량은 보통 몸무게당 50mg에서 100mg 정도 먹었을 때 중독 증상을 보인다고 하고요. 실제로 이제 테오브로마인 자체가 메틸산틴이라는 어떤 성분의 어떤 활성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먹는 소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카페인이 들어있는 차, 이런 성분에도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초콜릿을 먹을 경우 병원에 꼭 오셔야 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은 증상이에요. 예를 들어서 구토, 설사, 아니면은 어떤 아이들은 막 비틀거리기도 하고 발작을 나타나기도 하고 침을 많이 흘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반드시 병원에 오셔야 되고요. 병원에 와서 검사를 해야 될 경우는 혈액 검사를 가장 먼저 합니다. 혈액 검사상에서 간 수치나 신장 수치가 올라가는지 평가를 해서 증상이 있으면은 추가적인 적극적인 치료를 하고, 만약에 증상이 없을 경우에는 수액 처치라든지 아니면 최대한 그런 거에 대한 2차적인 반응을 예방하기 위해서 입원 치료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먹었을 경우에 보통 증상이 나타나는 시간은 한 4시간에서 8시간 정도 안에 대부분 나타나고요. 바로 먹었다 그럼 바로 병원에 오셔가지고 구토 처치를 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어쨌든 흡수가 안 되는 게 1차적인 치료 효과로 가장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초콜릿 중에서 요즘엔 다크 초콜릿이 되게 많죠. 함도가 높은 거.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밀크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30g짜리가 보통 50mg 정도의 테오브로마인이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요즘에 많이 먹는 다크 초콜릿 계열의 그런 성분은 400mg 정도의 30g짜리 초콜릿이 400mg 정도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어쨌든 조심하셔야 돼요. 따라서 그런 증상, 아까 말씀드린 증상들이 있거나 하면은 병원에 오셔가지고 반드시 혈액 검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병원 실제 왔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푸들이었어요. 푸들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우리가 흔하게 많이 먹는 함도가 높은 초콜릿을 먹고 오셨는데, 이 아이는 바로 그래도 먹고서 바로 오셔가지고, 그리고 과자 형태의 어떠한 형상이 있는 초콜릿이기 때문에 구토를 가능하게 했어요. 그래서 구토물이 이렇게 나왔죠. 근데 하고 나서 이제 어쨌든 입원을 해가지고 수액 처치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혈액 검사를 진행하는데 간 수치가 130 정도 나와서 좀 올라가 있던 거예요. 물론 얘가 원래 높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초콜릿을 먹어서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 다음날 검사를 해봤을 때 한 30 정도 떨어진 걸 봤을 때 분명히 간 수치 상승을 동반했을 거라고 저희 내부적으로 평가를 했고요. 지금은 잘 있고, 앞으로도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보호자가 조심을 하시겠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안전하게 이제 발렌타인데이라고 해도 초콜릿을 최대한 이제 치워놓고 이제 잘 키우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발렌타인 기간에는 이제 여러 아이들이 응급으로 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실제로 그런 것도 주의해 주시고 그다음 건강하게 키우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